네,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정현기.
이지혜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BMW 차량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차종을 다 안내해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몇몇 차종들 꼭 이번 분기 마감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은 차량들 위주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않는 차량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문의 주시면은 얼마든지 다 상담 가능하니까요. 영상 더보기란이나 이제 고정 댓글에 있는 채널 톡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320i 먼저 볼게요. 320i가 지금 재고가 넉넉하고요. 850 이 정도면 대기 넣으셔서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거 고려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할인이 아주 좋았을 때가 지금 뭐 1,000만 원 정도였다 보니까 850이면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기다리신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차 구매하시기는 좀 어렵고요. 나는 요맘때 차를 구매해야겠다 마음 먹으신 분들은 충분히 지금 움직이셔도 되는 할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5시리즈 보면요. 520i가 지금 700만 원 하고 있고요. 523 디젤 모델이 850, 530i랑 530e 동일하게 850만 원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530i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재고가 순식간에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시고 요거는 빠르게 좀 문의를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 있고 뭐 안 들어가 있고 뭐 이런 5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들 하시는 얘기인데요. 인터랙션 바 있는 모델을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 점점 이제 없는 모델이 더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하더라도 빨리 연락을 주셔서 마지막 인터랙션 바 들어가 있는 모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620D 디젤 모델이 지금 1,800만 원 하고 있고요. 630i 럭셔리가 1,900만 원, 그리고 630i M팩이 1,950까지 지금 올라왔어요. 월 초보다는 훨씬 좋은 조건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월 초에도 6 시리즈 많이 나가고 문의도 많이 받고 출고도 많이 했는데요. 이것도 더 이상 기다리면 안 되고요. 재고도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빠른 연락이 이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740 디젤 모델이 지금 1,900만 원이고요. 740 가솔린은 2,100만 원까지 지금 가능합니다. 이어서 정현기 팀장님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X3, 4 먼저 보면요. X라인은 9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프로 모델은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로 찾으시겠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비교해 보셔야 되겠지만은 계약을 넣어놓고 차량 먼저 배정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X3 같은 경우는 뭐 무이자 할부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혜택 끝나기 전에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X5, 6는 이제 연초에 할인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눈높이가 조금 굉장히 많이 높아져 있습니다. 연초랑 비교하시던 분들은 구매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뭐 딜러사들별로 단합을 해서 할인을 묶어놨기 때문에 언제 풀릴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X7은 연초만큼 할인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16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 마감 때 구매하셔도 메리트 있는 조건이니까요. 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기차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iX1 먼저 보면요, 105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iX3가 1600만원, 그리고 iX50이 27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단 라인을 보면은 i4 402 1350만원, 502 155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i5를 이제 조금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i5가 1700만원까지 올라왔어요. 1700만원이면은 정말 많이 올라온 겁니다. 뭐 2000만원 할인 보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때는 i5가 재고가 정말 넘쳤죠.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2000만원 할인을 푸는 순간 재고가 순식간에 다 빠져버렸는데, 재고가 없는 상황에서도 1700까지 올라왔으면은 작년 연말만큼 올라왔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i5 60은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7은 502 2700, 602 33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여기서 법인이다 하시면은 차량가의 3% 플러스 400만원 추가 할인 가능한데, 요거는 리스로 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뭐 렌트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법인 fleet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법인 고객이신 분들은 렌트보다는 리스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견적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견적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여러분께서 판단하셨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 견적이 있으시면은 그 견적을 저한테 주시면 그거보다 무조건 더 좋은 조건으로 제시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BMW 차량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해드렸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채널톡 통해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렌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